또까 오늘 일곱 번째 하이 클래스 팩 테라스탈페스타 이엑스 카드를 갖고 왔습니다.
TV.
앞전에 일단 여섯 팩을 까봤는데 두 팩이 좋았고, 그죠? 나머지는 그냥 그랬습니다. 오늘은 가팩이나 어떤 블래키 에스에이알을 기대하면서 까보겠습니다. 잘 안 뜯어지네요.
근데 저 가위는 제 생일 때 생일 선물로 줬습니다. 예.
이상 소리, 아무도 관심 없는 소리.
받았어요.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뭐 나올까요?
자 뒤에 일단 서치, 일단 여섯 팩 까면서 일단 줄이 있는 카드에서는 무조건 좋은 게 나왔고요. 이번에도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줄이 있는 게 다섯 개, 줄 없는 게 다섯 개. 바로 줄 있는 거 다섯 개 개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 첫 번째 팩에서 좋은 게 나오면, 예, 좋지만 안 좋은 에스엘이 나오면 끝이죠.
자, 이번엔 아빠 첫 번째 팩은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첫 번째 팩 아빠가 봅니까? 융겔러, 가미르, 쌍금킬, 레지기가스, 핫솔, 밤의 들끝, 브리두라스, 시라칸,
아, 그럼 뒤에는 몬스터볼이 맞네요. 아니면 마스터볼 있나?
레어 카드, 님피아 이엑스,
몬스터볼 아니면 마스터볼입니다.
몬스터볼, 메탕구, 탕구, 탕구, 메탕구.
몬스터볼.
다음 두 번째 팩
저희가 마스터볼이 총 몇 개 나왔죠, 지금까지?
두 개밖에 안 났습니다. 정말 찾기 힘든 마스터볼.
융겔라, 두랄루돈, 딥상어동, 카르본.
어, 융겔라가 똑같이 나오네요.
음...
아, 에이스 카드네요. 뒤에 지금 빨간 게 보이네요. 에이스 카드. 반짝이는 결정.
반짝이는 결정, 드래펄트도 나왔죠?
하... 예, 세 번째 팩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데라펄트. 예, 과연
콘치, 빈니, 빈티나.
수련의 봉, 또 몬스터 카드겠죠?
음,
몬스터 카드, 파워젠 몬스터 카드.
아,
자, 다음 카드 마스터볼 정말 안 나오네요.
지금 저희가 두 개라도 나온 게 지금 그 가격 확률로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과연 오, 부스터 에스 에이 알 좋은 게 나왔습니다.
역시
드디어 일곱 번째 부스터 이엑스. 근데 블래키가 아닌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님피아가 제일 비쌀걸요, 아마.
아니에요. 블래키가 가장 비쌉니다. 현재 한 이십만 원, 님피아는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부스트는 얼마일까? 십만, 십몇만 원 하겠죠?
자, 인터넷에는 삼십만 원 넘습니다. 일단 부스터 이엑스 나왔고요.
바이.
자, 이게 마지막 팩이 될 것 같아요. 저기는 다 똥카드일 확률이 높고 에스알 카드 있어봐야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자, 바로 보겠습니다.
에스알 카드 중에서 좋은 게 없어서
윤겔라가 계속 앞에 서 있네요. 우리 윤겔라님.
윤겔라의 운을 받아서 하는 겁니까?
뭐죠? 예, 마, 몬스터볼.
몬스터볼.
역시 마스터볼은 정말 안 나오네요. 자, 나머지 다 깎아요.
아니요.
아, 아들 보관 장소 들어갑니다. 오늘 놓은 카드 일단 다섯 팩에서 일단 일 호는 일곱 팩째까지 뒤에 줄이 있는 카드에서 보이시죠? 이게 있고 아까 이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서치 하시려면 이 없는 카드는 패스하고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 한번 까볼까요? 꺼낸 김에.
자, 에스에이알 카드는 다 여기서 저희가 일곱 팩째 다 줄이 있는 데서 나왔습니다. 근데 줄 없는 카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 팩. 에스알이 나온 경우도 있어요. 피나 이런 애.
근데 피나는 뭐 쓸데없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안 놉니다.
피나는 제 두 개나 있어서. 예.
보통. 근데 에스알 카드에서 좋은 게 없기 때문에 굳이 한 팩에 비싼 오천 원이죠. 한 팩에 오천 원 주고 살 거면 여러분 뒤에 줄이 있는 카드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영상 괜찮았나요?
나쁘진 않았죠.
예, 님 부스터 이엑스.
저번에 복숭 악동보다는 나았죠.
예, 일곱 박스에서 에스에이알 부스터 뭐 나왔죠 또? 에브이 그 파란 색깔, 파란 색깔이 뭐죠?
에브이 샤미드? 뭐죠? 뭐죠?
아무튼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뭐죠? 상어?
아무튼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또 새로운 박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또까 TV!
끝.